좋다고.
아구나. 집을 해본다.
예. 할머니 이쁘네.
아이고 아이고, 노세 노세 젊어 노세.
저녁에 아프지 말고 갑자기 가는 사람 복인데.
늙어야 병들면 못 논다니까. 근데 그 말이 딱 맞아. 마야는 그때 못 할 때가 그럴 때마다 먹고 놀고 그란데 뭐 어머니날이었어, 뭔 날이었어 그란데 막 춤을 추고 놀고 막 저축 터놓고 하다 그냥 놀아보니까 허리가 내랑겨가지고 못 놀겠어. 오메 오메 못 놀겠네.
그게 젊어서 놀아?
젊어서 놀자.
그래서 노세 노세 젊어서 노세 그 노래가 나온 거야.
너 어째 노래가 안 나도 거짓말이야.
오케이.
노세 노세 젊어서 노세 늙어지면은 못 노나니 아무는
엄마는 됐어. 지금 할머니 찍고 있는데 엄마가 왜 자꾸 노래를 부르요? 할머니가 불러봐.
십일령이여 달도 하면은 기운아니라.
십일홍이요 달도 차면 기운아니다. 그런 거예요.
그래도 잊어버리고 못해.
나차차차 나방천 그것도 잊어버렸다 야.
안 하니까. 그래, 그렇게 소문.